오늘은 전 야구선수와 도장 깨러 왔습니다. 강남 박스페이스인데 제대로 부셔볼게요. 오늘 저와 함께 도장 깨주실 분들인데 실제로 복싱 배워보고 싶어서 처음 오신 분들이래요. 원래 같이 도장 깨보려고 했는데 너무 잘생겨서 각개전투 조져야 할 것 같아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수구선수 안시현입니다.
제가 잘생기면 운동하지 말라고 누누이 말했는데 준비 운동부터 기어코 운동한 티를 내더라고요. 복싱 코치님과 피지컬 코치님이 따로 있는데 오늘은 복싱 코치님의 티칭을 받았어요. 코치님이 알려주신 기술을 짝지어서 연습하는데 솔직히 오늘 처음 본 분이라 조금 어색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같이 기술 연습하다 보니까 금방 친해질 수 있었어요. 그리고 확실히 복싱 코치님이 따로 계시니까 틈틈이 와서 자세도 봐주시더라고요. 다음은 샌드백이에요. 코치님이 시범을 먼저 보여주시는데 솔직히 보자마자 이거 뒤지게 힘들겠다 했거든요. 근데 진짜 뒤질 뻔했습니다. 솔직히 이거 혼자 하라고 하면 절대 못할 것 같은데 같이 하는 짝꿍이 있어서 끝까지 할 수 있었어요.
약해졌어!
나만 힘든 줄 알았는데 짝꿍도 죽으려고 하더라고요. 묘한 동지애가 생겨요. 첫날이지만 가볍게 스파링까지 해봤는데 짝꿍이 오늘 배운 걸 그대로 쓰기 시작했습니다. 아무 댓글 달아주시면 풀버전 영상 링크 보내드릴게요.